2024년 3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주일 예배 잘 드리셨겠죠? 예배의 능력이 임하게 되기를 바라고 특별히 어둠을 몰아내는 능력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말씀 우물 그 안, 사도행전 14장 15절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의 1차 전도 여행 중에 루스드라에서 일어났던 기적의 이야기 그 뒷부분입니다. 태어난 이후로 한 번도 일어서 보지 못했던, 걷지 못했던 사람을 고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향하여 신이 내려왔다고 그들에게 희생 제물을 바치려 했던 그때 들려준 얘기입니다. 기적을 일으킨 그들이 신으로 추앙받을 수 있는 멋진 기회였거든요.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고, 이런 헛된 일을 버리게 하고 하나님께로 되돌아오게 하려고 우리가 이 사역을 한다고. 그래요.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하는 수많은 기적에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유일한 목표죠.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겁니다. 헛된 것에서 눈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것을 잊지 않았죠. 우리는 영광 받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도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주를 위하여 화이팅!